이천십구 년 Peet 기출문제 십이 번 전체 백팔십삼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중하입니다. 자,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림 가는 플러스 X방향으로 진행하는 사인형 진행파가 X축상의 S와 O점을 통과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S와 O 사이의 거리는 십이 센티미터이다. 그림 나는 S에서 파동의 변위를 시간 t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파동의 진폭은 A이고 속력은 이 센티미터이다. 아, 이 센티미터 per sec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clears throat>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죠? 근데 제일 먼저 그래프를 분석합시다. 일단은 이쪽이 시간축이고 이쪽이 이제 변위축이죠. 자, S점에서의 변위, 변위로 이렇게 주어졌는데 그래프가 시간축이면, 자, 같은 곳에서부터 같은 곳까지 시간축이니까 여기는 주기를 의미하죠. 그러면 주기는 사 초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속력을 줬죠. 그 다음에 주기도 알죠. 뭐 공식을 써서 속력은 파장 곱하기 진동수를 써도 되고 속력은 파장 나누기 주기를 써도 됩니다. 요거를 써서 문제를 풉시다. 그러면 속력은 이 센티미터 단위고 파장은 모르겠고 주기는 사 초래요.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 주기는 팔, 그 다음에 속력의 단위가 센티미터니까 똑같이 단위를 맞춰서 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파동에 대해서 파장도 알고 주기도 알고 속력도 아니까 파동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아는 것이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기역, 진동수는 육, 육분의 일 헤르츠이다. 근데 진동수는 주기분의 역수니까 주기가 아까 구했죠? 사 초죠, 사 초. 사분의 일 헤르츠. 이렇게 구해주시면 기역은 틀렸습니다. 파장은 팔 센티미터. 요거는 맞았네요. 아까 구했죠? 그래서 파장은 팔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니은은 맞았습니다. 자, 디귿. 시간이 팔 초일 때 파동의 변위는 S와 O에서가 같다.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이제 시간이 팔 초일 때라고 시간을 줬으니까 요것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S와 O에서의 변위를 이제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어, 두 단계로 풀어봅시다. 첫 번째는 이거죠. 그래프를 읽어주시면 돼요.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시간이 팔 초, 시간이 팔 초일 때 변위는 A죠, A. 그래서 변위는 진폭 A가 돼요. 그러면 어, S에서의 변위는 A다. 이렇게 구했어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laughs> 파동은 그림을 그려야 돼요. S와 O가, S와 O가 십이 센티미터 떨어져 있는데 이제 그림을 잘 그려봅시다. 자, 첫 번째, 파장이 팔 센티미터래요. 그러면 이분의 일 파장은 사 센티미터죠. 그리고 파장은 이렇게 하면 한 파장이고, 볼록이 하나만 그리면 이분의 일 파장이죠. 그러면 두 번째는 이걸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봅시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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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그래서 파동 문제는 그림을 잘 그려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중간에는 이렇게 그리고 해볼게요. 일단은 볼록이, 오목이, 한 파장이죠. 근데 다시 볼록이, 그 다음에 어, 요거 실수했죠? 미안합니다. 여기서부터 잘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볼록이, 오목이, 볼록이, 오목이 이렇게 그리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아까 구한 것처럼 S에서의 파동의 변위는 팔 초일 때 진폭 A다. 그러면 요거를 S점이라고 잡읍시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고 나서 한 파장까지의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파장까지의 거리, 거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파장이 지났으니까 몇 센치인가 하면 팔 센티미터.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와 O까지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니까 사 센티미터를 더 가면 이렇게 더 가면 되겠죠. 사 센티미터. 그러면 요 점은, 요 점은 바로 요 점은 O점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분석이 끝났죠? S점은 진폭 A인데 O점은 아래쪽이죠? 아래쪽으로 변위는 마이너스 A 위치에 있는 거죠. 그래서 S점은 플러스 A 위치에 파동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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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O점은 마이너스 A 위치에 있다. 해서 어, 변위는 S점에서의 변위는 S점에서의 변위는 플러스 A, O점에서의 변위는 마이너스 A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동의 변위는 S와 O점이 같다. 이건 틀렸죠? 그래서 디귿도 틀려서 맞는 거는 니은만 맞춰서 답은 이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다른 풀이가 있어요. 이 풀이가 좀 더 좋은 풀이니까 추천합시다. 뭔가 하면은 S하고 이렇게 O점이 있을 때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래요. 그러면 S하고 O점이 있을 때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파장은 사 센티미터니까, 아, 팔 센티미터니까 팔 센티미터니까 얘는 길이 차이가 얼마나 나오는가 하면 이분의 삼 파장이죠. 그러면 이분의 삼 파장에서 파장이 반복되는 것은 또 현상이 반복되니까 얘를 다시 이분의 일 파장 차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이분의 삼 파장에서 발생하는 현상은 한 주기를 빼주면 이분의 일 파장에서 발생하는 현상이랑 같아요. 그러면 파동이 있을 때 S와 O는 무슨 관계가 있는가 하면 위상으로 따지면 반대 위상 관계에 있어요. 그래서 파장으로는, 어, 파장 차이로는 거리 차이로는 이분의 람다가 있지만 위상 차이로는 이분의 일 파장 차이니까 반대 위상 백팔십 도 관계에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분석한 다음에 만약에 반대 위상으로 있으면 요게 바로 반대 위상에 있는 두 점이 동작하는 건데 하나가 어, 꼭대기에 있으면 하나는 마이너스 변위 위치에 있다. 또 얘가 내려오면 얘는 올라간다. 그래서 반대 위상의 특징이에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laughs> 외우고 있다가 이런 류의 문제를 풀 때는 이제 원리 원칙대로 풀면 그림 그리면서 푸는 게 가장 정확하니까 이렇게 원리 원칙대로 풀었는데 요 풀이도 추천합니다. 즉 어떻게 하는가 하면 첫 번째 단계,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죠? 여기가 팔 센티미터죠? 그러면 나눠주면 이분의 삼 람다죠? 이분의 삼 람다면 람다를 지우고 이분의 일 람다라고 하죠. 그래서 두 점이 이분의 람다 차이로 있거나 반대 이상 관계에 있으면 첫째, 서로 반대로 동작하는 거예요. 하나가 진폭 A에 있으면 다른 애는 마이너스 A에 있고, 하나가 내려오는 과정이면 하나는 올라가는 과정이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풀어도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O점이 A에 있으니까 S점은 마이너스 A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좀 더 빠르고 어차피 알고 있어야 될 개념이라서 별표 암기 이렇게 설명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푸는 것도 나쁘지 않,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디귿은 틀렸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서 어, 문제를 여기까지 풀게요. 자, 그만하겠습니다.